6월의 첫 월삭으로 나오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서 복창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품다. 한 번 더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교회의 6월의 주제입니다. 여러분, 말씀에 보시면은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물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달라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있다, 저곳에 있다 따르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있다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샬롬, 평화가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죠. 6월은 한 해의 분기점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6월은 저나 여러분들이나 이것이 호국 보훈의 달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우리는 나라 사랑의 개념을 이 올해의 분기점으로 삼아 정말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우리가 늘 애창하는 애국가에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고백으로 받아들입니다. 특별히 25년의 분기점이 되는 6월, 그리고 내일은 우리 대한민국의 행정부 수반이 되는 대통령을 뽑는 날입니다. 다만 여러분, 누가 되든지 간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으면 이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어떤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우리가 선호하지 않는 대통령이라도 여러분도 오랜 세월을 살아보시면 알 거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이 바뀌든 안 바뀌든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지켜주셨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우리에게 확실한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이 이 대한민국을 통하여 선교 제일 조국으로 세워주시고 인도하심을 확정하여 오늘 이 시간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샬롬을 누리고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복된 주 예수의 택함 받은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믿으면 되는 겁니다. 그 사람 하나 바뀐다고 해서 전체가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적 사명을 가지고 누가 되든지 간에 성경은 나와 있어요. 위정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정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것은 뭐냐면 사도 바울 시대에 이 로마의 제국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위정자를 위해 기도하라는 거예요. 박해하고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서라도 기도하라는 거예요. 저들이 예수를 믿기를, 저들이 저들의 생각을 바꾸기를, 바꿀 수는 없어요. 예수를 믿으면 바뀐다는 말이에요. 그러니 그들을 위해 기도하라. 너희들의 신앙을 편하게 하기 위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만 계시면 두려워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통치하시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빌레몬서의 이 말씀이 아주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신실하고 그리고 부요하고 그리고 사랑이 많은 그리스도인이 된 이가 바로 빌레몬이고요. 그 빌레몬의 밑에서 노예를 살았던 이가 오네시모라는 자입니다. 빌레몬은 사랑이 많은 자고 오네시모라는 말은 유익한 자인데, 결국 이 유익한 자가 그 주인인 빌레몬을 배신하고 재산을 무너뜨리고 그 재산을 들고 도망하는 도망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에게 오네시모가 찾아온 이후로 바울이 그를 환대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니 이 종이 된 오네시모가 회개하여 그가 자유를 얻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가 무익한 자에서 유익한 자가 된다라고 이전 말씀에 보면 나와 있거든요. 한 9절인가 10절에 나와 있는데, 그 유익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뭐냐면 오네시모가 뭘로 바뀌었냐면 오늘 빌레몬서도 나오지만은 골로새서 3장에도 똑같은 말이 나와요. 오네시모는 사랑받는 자라고 기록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를 다시 예수를 믿는 오네시모를 빌레몬 주인에게 돌려보냅니다. 그러면 돌려보내면은 이 오네시모는 결국 빌레몬에게 죄인이 되어서 로마 법에 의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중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빌레몬에게 간청합니다. 요청을 합니다. 오네시모를 제발 용서하라. 오네시모를 제발 사랑하라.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되는 거예요. 원래 바울은 사도예요. 빌레몬은 성도예요. 그러면 사도가 성도에게 부탁하지 않아요. 사도가 성도에게 명령하지. 너는 이걸 지켜라 라고 명령한단 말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 서신을 쓰면서 몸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한 거예요. 뭐냐면 본인이 오히려 빌레몬에게 요청한 거예요. 스승이 제자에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로마 사회에서는 있을 수 없는 질서예요. 위와 아래가 명확한 법과 질서가 명확한 계급 사회에서 이 사도 바울은 자기가 스스로 낮추어 빌레몬에게 먼저 예수의 낮아짐과 예수의 섬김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빌레몬이 역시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 공동체가 예수의 사랑으로 샬롬, 평화를 이루게 한다라는 이 맥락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 바로 빌레몬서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 세상이 이길 수 없는 강력한 무기가 뭐냐면요, 바로 용서라는 겁니다. 용서. 예수의 십자가의 능력은 뭐에 있어요? 사랑에 있지만 그 사랑의 진정한 능력은 용서에 있다. 용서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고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폭발적으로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얼마 전에 이 소식을 들었는데 노태우 대통령의 이전 영부인이었던 김옥숙 여사가 광주를 방문하여서 5.18 항쟁에 대한 이 사건에 대해 철저하게 용서를 구했어요. 심지어는 노태우 대통령의 아들이 다시 5.18 그 기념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사죄를 했어요. 그런데 5.18 하는 그 협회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진정한 사죄가 아니다. 진정한 사과가 아니다 라고 말을 해요. 이 김옥숙 여사는 그 남편의 죄를 고백하고 그리고 또 모든 보상을 하겠다, 배상을 하게 한다라고 그 늙은 나이에 고백을 했단 말이죠. 이전 대통령의 지금도 살아계시는 그 영부인은 아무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런데 노 대통령의 가족들은 직접 찾아가 참배를 하고 우리의 죄입니다, 용서하십시오 라고 했는데 그 단체는 용서, 진정한 사과 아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두 양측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은 피해를 당했으면, 얼마나 많은 상처가 있었으면 용서할 수 없다는 말까지 그렇게 아픔이 있을까요? 또 이쪽에서는 남편이 했지만 내가 잘못했음을 압니다 라고 용서를 구할 때 그 용서가 어떻게 했습니까? 이 말은 뭐냐면 세상의 방법으로는 진정한 용서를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용서를 할 수 있는 사회는요, 그게 발전하는 사회고 그게 성장하는 사회가 됩니다. 독일이 유대인을 학살하고 나서 독일이 철저하게 무릎을 꿇고 이 유대인 학살에 대한 것을 사죄했어요. 그들의 조상들이 한 것을 사죄했죠. 독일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건강한 나라예요. 그리고 일본은 어떻습니까? 일본은 사죄하지 않습니다. 왜요? 우린 이미 배상했다. 우린 돈으로 다 배상했다. 그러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여전히 정서적으로는 반일 감정을 가질 수밖에 없는 여건을 만들어준 거예요.
여러분, 이 용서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주기도문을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그 기도는 구하는 기도예요. 예를 들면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는 것도 우리가 바라고 구하는 기도잖아요. 근데 유일하게 주기도문에는 우리에게 능동적으로 할 수 있게 하는 기도가 나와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는 것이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다른 건 다 구하옵시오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다 구옵소서, 구합니다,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데 유일하게 하나는 우리가 저들의 죄를 용서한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는 조건적 기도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유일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예수 십자가로 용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성경의 공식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로우신 분이에요. 절대로 하나님은 틀린 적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천지를 창조할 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다 이루어져요. 그리고 하나님이 선하다 그러죠. 그 뭐냐면 틀림이 없는 거예요. 아주 정확한 거예요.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타락이 이루어지고 죄가 발생됨으로 말미암아 결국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졌잖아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이 언약을 세우시는데 그 언약이 시내산 언약이고, 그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준 돌판에 새겨준 언약은 뭐냐면 결국 십계명인데, 십계명에 제일 먼저 나온 게 뭐냐면 하지 말아요. 하지 마라. 왜? 하나님이 하라 했더니만 죄를 져놓고 타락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이제 유일하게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은 너희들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말해줄게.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그런데 어떡하죠? 계속 하지 말라는 걸 행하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우리 인간으로서는 구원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유일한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자기의 몸을 직접 내어주는 속죄제와 속건제를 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에는요, 율법이 있다라는 것은 그 율법은 지키라는 거잖아요. 지켰습니까? 다 못 지키는 것을 알고 있기에 하나님께서 그 못 지킴에 대한 대안을 만드셨는데 그 대안이 바로 제사제도예요. 제사제도. 그것도 심지어는 그를 죽일 수가 없으니까 소와 양과 염소를 데리고 와서 그 피로써 대신 죄를 사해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아났다라고 하는 믿음, 그 믿음 하나만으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의 죄를 용서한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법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공의와 정의라는 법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자비와 긍휼이라고 하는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이 율법에 의한 공의와 정의는 분명히 지정이 돼야 돼요. 이건 이것이다, 이건 저것이다 라는 정의가 내려져야 돼요. 다만 이것을 지키는 우리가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우리를, 죄에 빠진 우리를 용서하여 주심과 사랑하여 주심과 구원하여 주심이 이루어진다는 것인데, 여러분, 그 안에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가운데 자비라는 말이 뭔지 아시죠? 자비가 뭐예요? 자비는 불교 용어예요. 불교 용어에서 자비라는 게 뭐냐면요, 무아의 상태에서 그냥 사랑하는 것을 자비라 그러는 거예요. 그 무아라는 게 뭐냐? 결국 내가 없다라는 말이에요. 내가 내 어떤 감정과 내 생각과 내 과거를 다 이 불교는 버리는 거거든요. 버려서 그냥 이 무아의 상태에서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럼 성경에 나오는 이 자비란 뭘까요? 이 자비라는 것은 뭐냐면 어머니의 자궁에서 아들을 낳는다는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의 용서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으니 하나님의 마음, 그러니까 불교의 무아는 우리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성품으로 그것을 순종하여 행하는 것이 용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의 법, 그리고 유대교의 법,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한민국의 법, 이 법이라는 것은 no mercy, 자비가 없어요. 용서가 없어요. 근데 유일하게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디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공동체, 교회에는 용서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 용서라는 것이 결국 사랑이 이루어지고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요즘 세상을 보면 교회가 분열이 일어나요. 교회가 싸움이 일어나요. 교회가 목사와 장로, 장로와 장로, 목사와 목사 서로 갈등과 분열이 일어난단 말이죠. 거기 안에 뭐가 없어요? 용서가 없는 거예요. 용서가 없으니 사랑이 없는 거예요. 사랑이 없으니 결국 교회가 자랑하는 저 눈앞에 보는 십자가는 저렇게 올려놓고서는 사랑이 없는 십자가를 주장하니 하나님의 역사, 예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쓴 서신은 뭘 위해 기록했냐면 각 교회가 분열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니 바울이 눈물로 서신을 써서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의 갈등과 분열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샬롬, 평화를 이루고 하나를 이루도록 하는 것이 이 성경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자꾸 우리가 복을 구하다 보니까 이 복중심의 세상이 뭐냐면 내가 옳다로 바뀌어버리거든요.
자꾸 하나님 날 채워주시고 나에게 복 주신다고 하니까 내가 하나님 돼버리거든요. 철저하게 회개는 없어요. 그냥 내가 잘 사는 게 우선순위예요. 이 사회에서 용서가 없는 사회의 이유 아세요? 왜 대한민국이 용서가 없어졌을까요? 그거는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어느새 대한민국이 계급 사회가 됐다라는 겁니다. 자본주의에 의해서 돈 많은 사람이 용서해주는 특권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용서는요 권력이에요. 뭐냐면 용서는 원래 고대 사회에서는 왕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왕만. 힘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돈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예수 믿는 모두가 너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권세로 용서할 수 있다. 그러니 박해를 받고 핍박을 받아도 그리스도인들은 억울함이 없어요. 내 하나님께서 너희를 용서하기 원한다. 예수의 사랑으로 너희가 회개하기를 원한다. 오히려 용서의 이 권능을 그리스도인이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말씀을 잠깐 찾아보겠는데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20절 말씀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21절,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거요, 요즘 시대에 이 말이에요. 이 사람은 도저히 용서할 마음이 없는데 그냥 옆에서 삼자가 용서해줘, 용서해줘. 그럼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옛날에 우리 농촌 사회에서는 어르신이 용서해줘. 그럼 어르신 그렇게 해야죠. 그런 게 없어요. 요즘에는 돈이 걸려 있고요, 힘이 걸려 있고요, 자존심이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 교회 분쟁이 일어나면 소송하는 거예요. 소송. 분명히 사도 바울은 교회 법대로 해라. 세상의 법정에 서지 마라. 너희들이 어떻게 세상 법정에 서냐? 죄 많은 저 판사가 결정하도록 하냐? 분쟁하더라도 서로 여기 안에서 해결해라. 근데 교회가 분쟁하고 싸우죠. 교회가 갈등하죠. 목사와 목사, 장로와 장로, 성도와 장로, 목사와 장로 서로 싸우잖아요. 그죠? 그거 해결을 못해요. 해결을. 왜 못하죠? 용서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십자가의 사랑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저는 이 말씀 보면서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요, 정말 예수의 사랑으로 예수의 말씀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감정으로 사람의 관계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예수의 사랑 안에서 이렇게 담대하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서로의 그리스도 안에 신뢰가 온전했기 때문이에요. 오네시모를 보증 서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이 말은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체휼하셔서 우리의 죄를 그 핏값으로 감당하시기 위한 그 성삼위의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오늘 이 실천하는, 적용하는 말씀으로 빌레몬도 이와 같이 오네시모를 용서했고, 바울은 심지어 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가 너에게 재정적인 손해를 입혔다면 내가 배상하겠다, 내가 책임지겠다, 내가 보증하겠다 라고 하는 자기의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사랑을 오늘 실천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6월에 깨달을 게 뭘까요? 분명히 여러분도 예상되시죠? 어느 후보가 대통령이 됐다 하면 또다시 불복 운동이 일어날 수 있을 것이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이거 부정선거다라고 말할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나라 망할 거라는 유언비어를 퍼뜨릴 것이며, 더 나아가서는 결국에는 합치를 이루지 못하고 대한민국이 연합을 이루지 못하고 당분간은 갈등과 분열이 더 될 것이라는 예상을 아마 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기도해야 될 게 뭘까요? 여러분, 대한민국을 향해서 기도한 거 좋은데요, 우리가 기도할 건 뭐냐 하면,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교회만이라도 용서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할 수 있는 용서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이 되게 하셔서 내 이름으로 하지 않게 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서로 사랑하며 용서하는 공동체로 우리부터 본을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바울이 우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바울이 돼야 되는 거예요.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조금 이 지도자가 마음에 안 들더라도 위정자를 위해 기도하라는 주의 말씀대로 결국 우리의 신앙을 올바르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 예수 공동체라도 6월 한 달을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갖되, 그 나라 사랑의 마음이 이데올로직 사랑이 아니라 그냥 소속된 사랑이 아니라 예수의 사랑으로 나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품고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샬롬이 그 사랑이 되어서 뭐든지 관대하게, 뭐든지 이해하고 뭐든지 용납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용서가 되어 6월 한 달 용서하고 사랑하는 복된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이 바울처럼 빌레몬처럼 온전히 여러분 하나님 주인 되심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